자, 한번 봅니다. 우선 RFHIC인데요. 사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27,000원이라고 하는 가격대죠. 이 가격대 위에 캔들 자체가 안착이 되어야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흐름이 조금 좋지 않아서 안착이 되고 음봉이 나오면서 눌림이 발생을 해버렸는데, 다행히 22평선을 깨지 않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 이런 식으로 가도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이번 달 말에는 전고점 혹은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수급 주된 주체가 외국인이란 말이에요. 아무래도 기관 수급에 따라서 종목의 주가가 움직인다. 물론 좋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현재 계속해서 들어오는 건 특별한 가격대 27,000원 내외에서 매집을 계속해서 하는 것은 최소한 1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매집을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RFHIC는 계속해서 보유하시고요. 두 번째 시노펙스인데요. 오늘 해당 종목에 대한 호재거리가 하나 나왔죠. 수소차 분리막 국책 과제를 성공했다라고 하는 것. 어쨌거나 지금 한 가지 확실한 건 정부가 수소경제라고 해서 수소경제 로드맵까지 발표하였고, 우리에게는 이제 필수품이 되어버린 수소차 또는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진화된 형태의 기술을 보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노펙스와 같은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은 저는 꽤나 중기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영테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두 차례 시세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눌림이 적정 시점에서 발생을 한 이후 다시 한번 시세를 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시노펙스와 구영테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고요. 다음 자화전자인데요. 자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기업을 천천히 분석을 하다가 뭘 봤냐면, 지난해 영업이익이 77억이었어요. 영업손실이 77억이었어요. 흔히 말하기로 영업이익 기준 적자를 보였어요. 그런데 주가가 계속해서 밀렸어요. 다만 올해 이 친구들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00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착안을 했어요. 지금 반도체 관련된 섹터에 있는, 특히 전기전자 업종에 있는 종목의 흐름이 매우 좋잖아요. 바닥권에 있는 친구들이 고개를 살랑살랑 드는데 저는 자화전자가 그것과 동일하다고 봅니다.
특히 매물대, 특히 가장 강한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고 있고 강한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 241선 또한 돌파하려고 하는 시도가 지금 나오잖아요. 이거 내일 만약에 갭을 띄운다 그러면 정말 잘할 겁니다. 자화전자 단기적으로도 볼만한 종목이고 중기나 장기적으로도 볼만한 종목인 만큼 천천히 천천히 한번 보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패스도 정리했고 뭐 텔루스 어쨌거나 정리를 하긴 했는데 지금 포트폴리오 전체의 흐름이 나쁘진 않으니까 어쨌거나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으로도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고요. 신규 종목을 내일 하나 정도 더 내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70이라서 한 20%짜리 더 하나 정도 더 편입을 시키는 그러한 방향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